어? 좋아하기도 하고 살아 저 저 잘하기도 하고.
믿습니다. 저는 해물님.
어, 저희 채팅창 분위기 보이죠? 아직도 제가 본 실력을 드러내지 않았어, 야스오가. 근데 오늘 드러낸다. 예전에 한 번 드러낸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기억하세요?
네.
시청자 여러분들 기억하십니까? 삼십오 분에 씨에스 사백 개 채우고 이십일 킬 하던 그 야스오.
우와.
그 야스오 제가 오늘 다시 보여드리죠. 최고의 집중력을 발휘하면 됩니다. 근데 야스오가 다른 캐릭보다 집중도가 높아요. 좀 더 세밀한 컨트롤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태까지 그 방송에 대한 집중력으로 할애하기 때문에 그게 안 됐던 거지, 진짜 게임에만 집중하면 그게 됩니다.
샤넬님 감사합니다. 음.
중요한 순간에 틀림없이 되죠. 그걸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저 어차피 서포터예요. 이번엔 느낌이 안 좋아.
이 오핑 어디 갈 거냐고.
어디 가세요?
희망, 희망.
저 응, 아는? 응, 아는?
왜 하는?
응, 아는?
왜 하는?
아, 아나.
가자, 가자.
어.
왜 하는?
아야, 아니다.
와, 진짜 너무 착하시다.
아,
여태 만난 사람들 다 착하신 것 같아요.
아, 너무 감동. 너무 감동. 야, 보답해야지, 야스오로. 믿습니까?
믿습니다.
저 진짜 믿으세요.
정말 믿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저 지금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 야스오 꺼내는 만큼 지금과는 다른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다른.
만약에 시청자분들이 저 걱정해서 그러는 거 알아요.
어.
만약에요, 제가 이번에 야스오로 똥 싸면 일 인분 이상 못해서 우리 팀이 야스오 때문에 패배하게 된다면 저 내일도 방송합니다.
응. 된다면. 와. 시청자분들 개이득.
저 내일도 방송합니다.
개이득이다, 개이득.
내일도 마이크 방송으로 고정방송처럼 진행하겠습니다.
오.
저 그 정도로 지금 자신이 있어요. 믿으세요. 저. 저 믿으, 걱정하지 마세요. 절대 똥 안 싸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개이득.
내일이 토요일 맞죠? 토요일 일곱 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토요일 일곱 시에는 매주 화목토 방송으로 여러분들에게 즐거운 방송 선사하겠습니다. 토요일 일곱 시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약속 지킵니다.
<laughs>
오케이, 가봅시다. 왜 사기꾼이야? 요일을 잘 봐야지. 갑시다. 지금 열두 시가 지난 지 몇 시간이 지났는데 열두 시 일 분이라면 사기꾼이야. 근데 두 시 십사 분이야 지금. 이렇게 저, 어? 요일, 요일 저거를 잘 지켜야지. 좋아. 저 진짜 잘해요. 걱정하지 마세요. 엄청 집중해가지고 이, 어, 그래.
피카츄, 피카츄 봐요, 피카츄.
피카츄, 우리 피카츄 볼 수 있는 진영이구만.
아, 못 보네. 나? 보나?
가보자.
볼 수 있나?
엄청 잘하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어.
못 보지 않아요?
우리 진영이 위에요, 아래에요?
위에.
아래면 보잖아.
위, 아래, 위, 위, 아래.
우리 위야? 아니, 제라스가 어딨어 지금? 아니, 우리 아래잖아.
위.
우리가 아래쪽에 있는데 왜 위야?
위.
아니, 우리가 아래고 이쪽이 위잖아.
위.
여기가 위야?
네.
아래에 있는 게 위야?
네.
그거 어떻게 알았어?
색깔.
난 모르는데.
저기가 푸른색, 여기가 빨간색.
어. 빨간색이 그럼 위야?
네.
와, 오늘 내가 엘오엘에 대한 전반적인 지식을 배우네, 괴몽이에게. 나도 뭔가 가르쳐줘야 되는데 뭘 가르쳐주지?
그거 Under the Sea 부르는 거.
그거? 어, 길 성대모사가 돼야 되는데.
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
길?
어, 길. 이거 잠깐만. 내가 믿으니까 제라스니까 그래. 도라는 겁니다.
명예는 이름이 아니라 심장에 있는 것.
길 성대모사가 돼야 되는데.
할 수 있어요.
길 성대모사 해보세요. 노래.
내가 웃고 있나요?
그렇지. 어, 내가 이렇게.
소환사의 계곡에 오신 것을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어, 내가 웃고 앉아다시
그것 때 그렇게 가. Under the sea, under the sea, la boy day kai boy koi boy toy kay boy season to me.
앉아다시 시즌 to me
내 명예는 실추된 지 오래.
라이 kai boy toy koi pai to doi, la kai boy kom parai toy boy. 이런 식으로 잘하고 있어. 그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야.
아, 힘들다.
음, 아무렇게나 입에서 나오는 대로 부르면 돼.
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
음만 맞춰서. 그럼 Under the Sea가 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에어컨 켜고 차가운 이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과거보다
어, 베인이 나한테
농담?
앞서 나간다.
무슨 소리지?
충언을 해주는구만. 고맙습니다.
흑마법 냄새가 나는군.
오?
이 길 끝까지 간다.
사이온이 이쪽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잘한다고요?
검 하나만 믿고 이 먼 길을 나서다니.
애정촌에 아침이 밝았다. 남자 일 호와 이 호는 게이다.
우와! 우와!
잘해요?
오, 잘해.
바람을 따르고 뒤를 조심해라.
어, 역시 팔은 안으로 굽는구만.
우와. 와우! 백 점 만점! 정말 축하드려요.
질러팅?
네.
싸움은 해도 해도 질리지 않는다니까.
역시 노래를 아는 사람이구만. 풍류를 아는 친구야.
당신은 가수 대망!
이제 그만해.
네.
집중해야 되니까.
네.
그렇지. 내가 잘 조절시켜주겠어, 자네.
죄인은 잠들 수 없.
두 개 먹고, 그렇지.
이거 하나 먹고. 어!
누가 쳐?
아! 일부러 저러는 거야 참. 패시브 이용해서 잡으려고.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우 깜짝 놀랐네. 허접인 줄 알았네. 고수였어 고수. 풍령이 저렇게 하더라고. 좋아.
풍형 너무 좋아요.
어 맞아요.
죽는 건 쉽지.
풍령.
너무, 너무, 저는 착한 비제이가 좋아요.
풍령 삼십 대 반삭한 사람 중에 제일 좋아요.
미남, 꽃미남. 꽃미남, 유부남.
방랑자라 길을 잃은 건 아니지.
미중년.
좋아. 어, 일부러 그러는 거야 일부러. 저래도 경험치를 먹거든요. 피하고.
나에게 선의는 사치일 뿐.
삼십 대 반삭한 어 남성분 중에 제일 좋다고.
응.
불량형은 반삭 안 하셨죠?
잎사귀는 그저 떨어지기만 하는
아!
불량님은
먹었어야 되는데.
오빠죠, 오빠. 불량님은.
어.
이 칼 정말 지겹고 무겁군.
아야. 잘하는데? 지금 거의 이기고 있거든요? 시청자분들이 깜짝깜짝 놀래고 있어요 지금. 활약하고 있어가지고.
어, 깜.
엄청 활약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미드는 거의 이겼다고 보시면 돼요.
사람 하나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지.
거의 제압 다 했어요. 그렇지. 좋아 좋아. 더블유 하나 올려주고. 이제 죽었다. 더블유 올렸다.
누구도 내일을 기약할 순 없는
여기 warding.
<laughs>
좋아. 야 근데 진짜 배치되니까 사람들 집중도가 틀리다.
네, 그러니까요.
집으로 가는 길이
와 싸우질 않네. 한 판도. 한 판도 안 싸우고 다들 얼마나 <laughs> 열심히 하는지 양쪽 다 끝까지 긴장감이 계속 유지돼.
끝까지, 끝까지.
맞아. 와 아까 그 던진다는 사람도 엄청 열심히 하고.
정의로 말은 그럴싸하지.
좋아.
한 곳에 오래 머무르지 않는
야스오는 무빙이지. 렉사이 오는구만. 좋아.
라인 밀지 마세요.
어 알았어.
낙타만.
오케이.
음.
좋아.
검 하나만 믿고 이 먼 길을
리, 리신 보였죠? 리신 보였죠?
어
나서다니.
리신 보인 거 맞죠?
어디 어느 쪽이야?
쪽에.
역갱 와 역갱. 어. 어, 어, 어. 죽었다. 일로와.
잎사귀는 떨어지기 마련인걸.
됐어 됐어. 빠져 빠져 빠져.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네,
아유!
안 돼, 안 돼!
아, 아, 저만 걸었어야 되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어, good! 좋아! 그거야! 어시스트! 우리 둘 다 다 먹었어. 우리 이득 본 거야.
나이스.
좋아, 좋아.
아, 내가 타워를, 타워를 맞아버렸어.
와, 우리가 이득을 다 봤네. 내가 잡는 거보다 사이온이 달려오고 있어가지고 사이온이 킬을 먹는 게 제일 좋지.
와, 사이, 사이오님, 잘하시네요.
오, 약간 렉사이랑 사이온이랑 형제 같다. 렉사이온 아니야. 어? 네 글자로 렉사이와 사이온 여섯 글자 줄여져 버리잖아. 어? 긴밀한 사이야. 서로 잘해줘. 갱도 많이 가고.
이 길을 끝까지 가는
어? 친하게 지내.
아, 근데 제가 top을 잘 갱을 안 가서.
어? 저기 저 골렘도 좀 양보하고.
음, 본래면 양보해야죠.
어. 그리고 좋은 소식 들려줄게.
음.
방랑자라
네.
블루 먹어.
길을 잃은 건 아니지.
우와! 저 필요 없어요.
아, 필요 없구나. 나 줘 그러면. 난 필요하긴 해. 렉사이구나 참. 렉사인 거 알고 일부러 말한 건 아니에요. 어? 어떤 캐릭이든 양보하려고 했으니까. 좋아. 씨에스를 잘 못 먹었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씨에스를 보니까 그렇게 많이 못 먹진 않았네요. 잘 먹고 있네요. 좋아. 부실들은 너무 많이 던져. 뭐야, 그런 말 하는 거 보니까 본인이 있구만. 철저하게 경험담에서 우러나온 말인 거 보니까 본인이 브론즈 혹은 실버구만.
바람을 따르고 뒤를 조심해.
음.
그 부실 때 기억나요?
응?
브론즈랑 실버일 때 기억나요? 브론즈까지 내려가 본 적 있어요?
사치.
아니요.
나도 없는데.
못하겠다, 이거.
오케이, 온다.
라인이 너무 밀려 있다.
아, 궁, 궁, 궁. 그렇지. 자, 잡았어, 잡았어. Good, good. 어, good.
이건 잔나를 노려야 될 것 같은데.
좋아, 좋아. 야, 사이온 잘한다.
나이스! 잡았다.
멍청이들.
나이스, 이거 잡았다. 이득, 괜찮아, 다행히.
어, 죽었네. 겸허하게 받아들여야지. 웃을 때부터 죽었다는 거 알았어. 약간 어, 웃음이 어색했잖아.
블루 먹어야지.
웃음이 약간 어색했잖아. 블루 나 준다고 하지 않았나?
블루 타이밍 때 죽는 미드 라이너는 먹을 자격이 없죠.
어, 내가 자격을 잃은 건가?
네.
나가야지. 계속 플레이. 오케이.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이 정도면 충분히 위협적이었겠지. 말로 듣고 있으니까. 일반적인 정글러였다면 어, 이 정도로 모르겠지만 듣고 있기 때문에 이 정도로 느꼈겠지. 다음 블루 타이밍 때는 내가 죽었어도 블루를 줘야겠구나.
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 것.
참회의 시간을 갖기 때문에 지금 말을 안 하는 거겠지. 미안함에 눈물을 글썽거리며 두꺼비를 먹고 있을 거야. 두꺼비를 먹는다는 건 미안함의 상징이니까. 보자, 두꺼비를 먹고 있나? 역시! 역시!
역시 두꺼비를 먹고 있군. warding을 해야겠다.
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
좋아. 자식이.
사이온이 갱 잘 다닌다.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세상에.
와, 저분 대, 저분 뭐지?
와, 몸빵까지 해주면서 이번엔 킬까지. 응?
가요?
아, 아, 음성만 고수처럼 내고 실제 플레이는 <laughs> 지좀 못했네. 아, 완전 백 퍼센트 피할 것처럼 확신있게 플레이했는데 피하질 못했다.
아니야, 이거 타지 마.
오케이. 열정의 검 하나. 여기서 열정을 하나 추가하자. 오케이. 어, 잠깐만, 이거 육백 원 아닌가? 그러면 어...
정의 말은 그럴싸하지.
어... 어... 오케이. 좀만 기다리면 되겠다. 스태틱 단검 사자. 오케이, 간다.
이 칼 정말 가볍도록 무겁군.
야, 구 분에 구 분에 구 분에 스태틱 나왔어요.
응. 구!
어. 근데 렉사이 잘하는 거 맞아요?
과거보다 한 발 앞서 나간
저 못해요.
근데
렉사이가 지금 사기여서.
어. 오!
그 누구도 지나갈 수는 없는 법.
와드 있는 곳으로 이동했어. 대단해.
어, 제라스 온다. 빠져라.
어, 제가 미드 밀어버릴게요, 그러면. 이거 내려가서 괜히 저 손해보지 않고.
내 내가 정하.
사이온 간다.
좋아. 아, 사이온 좋아.
양호의 망가지는 순식.
궁 쓰겠지.
잡을까요?
음. 아! 아, 이거 막을 수 있나, W로? W. 사이온, 사이온 good. 사이온이 로밍을 잘 다니네. 응? 점멸 써, 점멸 쓰면 이 친구야 거리가 나오기 때문에 점멸 쓰는 순간 제라스가 노려, 노리고 점멸 쓰는 순간 한 방만 더 치면 되기 때문에 두 방을 못 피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어.
음.
음. 근데 봐봐요.
죽는 건 쉽.
장막을 쳐도 제라스의 궁이 이렇게 하늘 위로 날라와서 나한테 꽂히는데 이거 어떻게 피해? 이거 다 겹치면 되나 이렇게? 어, 겹치면 되나? 사이온이 잘하는 친구야. 그러니까 내가 아까 말했잖아. 처음에 골렘 먹으려고 패시브 활용할 때부터 느낌이 어
잘하는 사람이었어.
잠들 수 없.
느낌이 있는 친구였어. 그리고 사이온이 요즘 솔랭에서 승률이 매우 좋더라고. 그러니까 장인들은 지금 현재 사이온으로 rating을 많이들 올리고 있는 거지.
죽는 건 쉽지.
좋아.
여기 와서 체크 좀 해봐.
좋아. 야, 이거 제라스가 많이 만만해졌구만. 말랑말랑한 것 같은 느낌이야.
정의? 말은 그럴싸하지.
어, 마음속에 나무를 떠올리라고. 알았어, 알았어.
돌리는 게 없나?
좋아. 조심조심. 마나가 없잖아, 저 친구. 좋아.
갑니다.
이 길을 끝까지 간다.
오케이. 아, Good!
Good! 여기, 여기, 여기.
야!
여기 일로 와요.
날 쓰러뜨린다고
어? 헐. 팡테온, 팡테온. 아! 왜 나만 치냐? 사이온 탱탱 가서 나만 치는 건가? 아, 뭐 어쩌면 당연한 거네. 당연한 거에 당했구만. 죽여버려, 죽여버려. 좋아. 백십칠 원 먹었어.
나이스.
음, 다음 아이템은 비에프 대검 가야겠다. 무한의 대검 재료인 그러면 이거부터 가야겠다. 비에프 대검까지는 돈이 좀 남았으니까 곡괭이부터 가자. 저만 왜 안 썼나요? 저만 눌렀어요.
아, 이거 미드 라이너 자꾸 미, 블루 타이밍 때 죽네.
오래 머무를 수 없는
아, 노답이네.
정글러 추잡한 계집.
<laughs> 오라비
이 칼,
내가 간다.
일로 와요.
내가 간다.
이거 드세요.
오케이.
아파요.
오케이.
드세요.
오케이.
방랑자는 길을 잃은
왜 안 나와?
오케이. 남의 떡이 맛있어 보이는 법. 오케이. 좋아.
내 명예 실추된 지
가요. 씨에스 준다고 막고 있잖아.
안 먹어, 안 먹어, 안 먹어. leash해주는 거야!
<laughs>
이게 진정한 오빠지! leash해주는 건데. 그 사람이 그 남의 저기, 어?
널 찾고 싶나?
저걸 의심하고 있어. leash해주는 건데.
죄송합니다.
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철 없을 땐 그럴 수 있어. 아직 철 없는 나이니까.
죄인은 잠들 수 없.
음. warding 하나 하고. 간다, 간다. 간다. 트리 잡으러 간다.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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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저 있어요?
아야.
뒤에 저 있어요?
애매 거짓말 안 가진 거지.
산 달려!
어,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아!
아, 이거 적들의 센스가 굉장한데? 어? 적들의 센스가 굉장해. 렉사이도 지금 잘하고 있고. 그렇지. 일부러 낚시한 거겠지. 사이온과 같이 잡으려고. 그렇지. 낚시 성공.
아,
어, 좋았어. 진정한 낚시는 지금부터 시작되지. 그렇지, 그렇지. 도망가고 도망가고. 잘하고 있어.
알았어.
나에게 사냥은 사치일 뿐.
판테온 이거 잡아야겠다. 아까 내가 보니까 일 대일로 판테온은 별거 아니더라고. 판테온이 지금 라이너지. 몇 킬 먹었지? 이 킬 데스 일 어시 팔십칠 개. 이 정도면 내가 충분히 살만, 살, 상대할 만 하겠구만.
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
레벨 차이도 안 나고. 오케이. 사이온이 다시 가고 있으니까 미드로 다시 가봐, 가봐야겠구만. 오케이. 어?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 누구도 내일을 기약할 수는 없는
레드는 건들면 안 되지. 사이온 거지, 레드는.
내 거예요.
어.
와, 사이온 잘한다 진짜.
바람을 따라 길을 조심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아, 아쉽구만. 야, 이게 원콤이 안 나가지고. 어? 아쉽구만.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원콤을 냈어야 되는데 말이야. 그래도 뭐.
거의 리신 가는 거 보셨죠?
하하!
리신이 들어가는 거죠?
아! 어, 당연히 보고 반대로 빠지고 있지.
검 하나만 믿고 이 먼 길을 나서다니.
일로 오삼, 일로 오삼. 나 오삼, 일로. 드셈, 드셈. 알고 있어요?
집으로 가는 길이
이보게, 이보게 과몽이 언제 오나? 과몽이 사이온 왔네.
사이온이었다고?
왔어, 왔어. 사이온 왔어. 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제, 제발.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시오.
제발, 제발.
야, 힐을 주네, 여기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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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이거 판테온 띄우고 좋았어. 사이온, 사이온 도망가.
지금 우리, 우리 팀 왔어, 우리 팀 왔어.
장막 쳐주고. 왔다, 왔다, 왔다. 죽여, 죽여, 죽여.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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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여기서 이거 띄워주고. 날 죽이려고 하겠지.
트타 왔다, 트타 왔다.
여기서 이거 밀어주고. 그렇지.
빠져요, 빠져요, 빠져요.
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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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리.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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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맞추진 못했지만 위협은 했어. 칼을 들고 있다는 건 굉장히 위협적이니까.
영웅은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
일단 이거 밀어야 돼. 그렇지, 그렇지. 과몽이 good. 과몽이 빠지.
아, 나 죽는다. 또 죽었어.
과몽이, 과몽이, 과몽이 미안하네.
아, 나 진짜 너무 투명이다.
내 회오리가 없어서 호응하지 못했네. 과몽이.
실추 오래.
죄송.
과몽이 미안하네.
제가 너무 못한다.
하! 아! 아! <laughs> 장막을 늦게 쳤어.
아! 아, 이럴 수가.
집중!
오케이, 집중.
집중!
하늘청 땅지 지부 집중. 집중하자, 집중. 집중하자. 이복의 과몽이 좋은 팀원을 만난 것 같네.
네. 그쵸. 욕을 안 하고 있어요.
음. 세트로 지성이라고 하지. 어?
정의 말은 그럴싸하지.
가자. 비제이 스콜피오님 감사합니다. 서포터 가입 고맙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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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 칼 정말 지겹도록 무겁.
사이온이 이제 십일 레벨, 나는 십 레벨. 레벨은 거의 비슷해. 십 레벨 마지막이니까.
슬슬 욕 먹을 것 같다.
용, 용 먹을 것 같다고?
용.
용?
응.
어, 그러면 용을 우리가 먹도록 하지.
용, 이쪽으로 가야겠어요.
좋아. Warding, warding. Warding 하나 하고. 케이디에스브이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딱 막아주고. 이게 안 막히나? 안 막히는 것 같기도 한데 지금 느낌이. 계속 딜이 들어오는 것 같기도 한 느낌. 좋아. 총동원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 막혀? 왜? 아, 이만 막히나?
리신 미드?
어, 그걸 이제 깨달았구만. 더 이상 실수는 없어. 자네 블루 솔블루 하겠네.
네, 블루? 응?
솔블루 하겠네.
네.
에이피, 에이디 캐릭이기 때문에 블루는 나에게 있어서 어, 한 칼에 베어버릴 수 있죠.
나의 선행은 사치.
언제나. 좋아. 날아오는 모션 있는 것만 막힌다고 이해하기가 편하네. 그렇게 말해주니까.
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
좋아.
용 가자.
오케이. 용에서 한타를 노리지. 좋아.
잎사귀는 그저 떨어지기 마련이라지.
용에서 한타를 노리자고. 좋아. 좋아, 좋아.
바람을 따르거나 뒤를 조심해.
연미복 이지렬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먹으면 된다. 빵태가 저쪽에 있기 때문에 다섯 명, 네 명, 다섯 명이 다 모인 이상 어 아니
아! 아.
그럴 수 있어. 그럴 멘탈을 바로 달아. 어차피 일어난 일이야. 벌어진 일이야. 다음에 이러지 않는 게 중요해.
일로 오세요, 야쏘님.
오늘 처음 뺏긴 거잖아. 그거면 됐어.
야쏘님 이리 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다 개피긴 한데 지금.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다.
사이언님 몸빵 좀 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사이언님 고맙습니다. 야, 사이언님 센스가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
아, 이걸 뺏겼다. 미치겠다.
좋아 좋아. 괜찮아 괜찮아. 다음 용 안 뺏기면 되지 뭐. 그리고 프로 정글러들이 그랬잖아요. 어? 잡는 쪽이 뺏는 쪽이 더 편하다고. 먹는 쪽보다. 이거 밀고 밀고 빠집시다. 궁 써서 날 죽일 수도 있기 때문에. 궁으로 호응 한번 해볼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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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거리가 안 되네 거리가. 트런들 할게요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거리가 안 됐어요 거리가. 하하. 거리가 안 됐네요. 죄송합니다. 다시 한번 해보죠.
아, 나 너무 못한다. 진짜 미치겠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런 생각하지 마.
와, 집중하자.
부정적인 마음을 가지면 안 돼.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그 다음에 열심히 노력하면 되는 거야. 다시 한번 가보지. 다시 한번 가보지. 가자. 어, 와드도 하나. 지금 와드가 중요하니까. 그 다음에 렌즈 하나와 투명 와드 또 하나 가자. 좋았어. 가자.